지구 반대편 아시아의 깊은 산악지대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비정한 단죄의 드라마가 막을 올렸습니다. 일조 원이 넘는 거대 사기 제국을 건설하고 수만 명의 청년들을 노예처럼 부리며 중국 비밀 요원들까지 무참히 살해했던 미얀마 북부의 절대 권력자 밍즈창 가문 일당 열한 명이 중국 법정에 의해 전격 처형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미얀마 국경지대의 왕으로 군림하며 황금 왕국을 꿈꾸던 이들의 비참한 말로는 국제범죄 조직들에게 보내는 시진핑 정권의 가장 잔혹하고 명확한 경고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중국 지도부를 경록해 했던 천이십 와호산장 학살 사건의 소름 돋는 전말과 베이징이 설계한 정교한 대리, 복수극 그리고 제국이 무너진 현장의 실체를 끝까지 추적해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독재자의 자비 없는 처형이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범죄의 대가가 얼마나 가혹한지 그 충격적인 실체를 목격하시게 될 겁니다. 사건의 본격적인 서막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 중국 저장성 원저우시 중급인민법원의 긴박한 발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역사의 물줄기가 바뀐 그 단죄의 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왜 오늘 우리가 이 잔혹한 이야기에 주목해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무심코 받는 문자 한 통과 모르는 번호의 전화 한 통 뒤에 얼마나 거대하고 비정한 범죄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지 이 사건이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처형된 열한 명 중에는 조직의 핵심 우두머리인 민궈핑과 밍전전 그리고 주요 간부인 천용과 루젠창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보이스피싱이나 도박장을 운영하던 사기꾼들이 아니었습니다. 미얀마 국경의 무법지대에 거대한 스캠파크를 건설하고 전 세계를 상대로 십억 달러 약 일조 삼천억 원 규모의 사기 행각을 벌이며 자신들만의 독립왕국을 구축한 자들입니다. 사기 제국이 세워진 미얀마 북부 코강 자치구는 오랫동안 중앙정부의 손길이 닿지 않는 무법천지였습니다. 밍씨 가문은 이곳에서 군대와 경찰권까지 손에 쥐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그들이 운영하던 사기 단지인 와호산장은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한 비즈니스 센터였지만 실제로는 현대판 아우슈비츠나 다름없었습니다. 밍씨 가문은 이 거대한 수용소 안에 수만 명의 피해자를 가두고 기계처럼 부렸습니다. 그들의 주력 사업은 이른바 돼지 도살이라 불리는 로맨스 스캠이었습니다. 피해자에게 접근해 친밀감을 쌓은 뒤 가상화폐 투자를 유도해 전 재산을 갈취하는 이 수법으로 전 세계 수많은 가정이 파탄났습니다. 고수익 알바라는 거짓 광고에 속아 이곳으로 끌려온 한국인과 중국인 등 아시아 전역의 청년들은 단지에 발을 들이는 순간 여권을 빼앗기고 외부와 차단되었습니다. 단지 안의 생활은 인간의 존엄성이 완전히 말살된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은 하루 이십 시간씩 닭장 같은 사무실에 갇혀 전 세계인을 상대로 사기 전화를 돌려야 했습니다. 창문은 쇠창살로 막혀 있었고 문 밖에는 무장한 사병들이 이십사 시간 감시의 눈길을 보냈습니다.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전기 충격기로 고문을 당하거나 물탱크에 거꾸로 매달리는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았으며, 심지어 실적이 저조한 이들은 다른 사기 조직으로 팔려가거나 장기 적출의 위협 속에 하루하루를 지옥처럼 견뎌야 했습니다. 이들이 벌어들인 피 묻은 돈은 밍씨 가문이 카지노와 호텔을 통해 세탁되었고, 가문의 일원들은 금으로 도배된 침대에서 잠을 자며 자신들이 신이라도 된 이양 군림했습니다. 밍씨 가문의 핵심 인물인 민고핑은 이 피 묻은 돈으로 금칠을 한 궁전을 짓고 호화 생활을 즐기며 자신들이 법 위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코강 지역의 치안대장이라는 직위를 이용해 자신들의 범죄를 합법적인 사업으로 위장했고 사병들을 동원해 공포 정치를 펼쳤습니다. 지역 주민들조차 그들의 눈치를 보며 숨죽여야 했고, 미얀마 군부와 정치권은 밍씨 가문이 상납하는 막대한 뇌물에 눈이 멀어 그들의 범죄를 묵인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오만이 하늘을 찌르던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제국의 몰락을 부르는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른바 천이십오 산장 학살 사건입니다. 당시 단지의 가혹한 환경을 견디지 못한 수십 명의 피해자가 집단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밍씨 가문의 사병들은 도망치는 사람들을 향해 무차별 사격을 가했습니다. 사격은 자비가 없었습니다. 울타리를 넘던 청년들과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는 여성들을 향해 자동소총이 불을 뿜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십 명이 현장에서 사살되었는데, 충격적인 사실은 이들 사이에 중국 정부가 사기 조직을 소탕하기 위해 위장 잠입시켰던 언더커버 공안 요원 네 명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중국 시민들을 구출하고 범죄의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침투한 정의 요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신분이 탄로난 중국 비밀 요원들은 단순히 사살된 것이 아니라 산채로 매장당했다는 증언까지 나오며 베이징의 심장부를 관통했습니다. 자국 공권력이 적대 세력에게 잔인하게 살해당했다는 소식에 시진핑 정부는 격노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범죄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존엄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습니다. 중국 지도부는 즉시 국가안보회의를 소집했고 시진핑 주석은 밍씨 가문을 멸문지화시키라는 비밀 명령을 내렸습니다. 중국은 즉시 미얀마 군부의 범죄자 인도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미얀마 군부는 밍씨 가문으로부터 막대한 뇌물을 받아온 공생관계였기에 중국의 요구를 묵살했습니다. 이에 중국은 전례 없는 방식의 복수를 설계했습니다. 직접 군대를 보내는 대신 미얀마 내부의 반군 세력을 활용하기로 한 것입니다. 중국은 민족민주동맹군을 포함한 세계 형제 동맹에게 최신 무기와 정보 그리고 위성 데이터를 지원하며 은밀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반군들에게 주어진 미션은 단 하나였습니다. 밍씨 가문의 요새를 무너뜨리고 그들을 생포해 중국으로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미얀마 반군들은 천이십칠 작전이라는 이름으로 코강 지역을 전격 공격했습니다. 중국의 묵인과 지원 아래 반군들은 파죽지세로 진격했습니다.
최신 드론과 야간 투시경으로 무장한 반군들은 밍씨 가문의 사병들을 압도했습니다. 밍씨 가문은 자신들의 금욕으로 산 용병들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지만 막강한 화력 앞에 용병들은 가장 먼저 도망쳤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밍씨 가문의 요새들이 하나둘씩 함락되었고 가문의 수장 밍즈창은 반군에 포위되자 체포 직전 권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사실상 중국이 판을 짜고 반군이 칼을 휘두른 거대한 지정학적 대리 복수극이었습니다. 남은 핵심 일당 열한 명은 결국 중국 공안의 신병이 확보되어 중국으로 압송되었습니다. 그들이 원저우 법정에 섰을 때 그 화려했던 금색 예복 대신 낡은 죄수복과 붉은색 수갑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그들의 만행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민고핑은 법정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영향력을 믿는 듯한 태도를 보였지만 중국 법정은 자비가 없었습니다. 중국 법정은 이들에게 열네 명의 자국민 살해와 일조 원대의 사기 혐의 그리고 공무집행방해를 적용해 일 심 판결 후 불과 두 개월 만에 모든 항소를 기각하고 전격적인 사형을 집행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 새벽 사형 집행장으로 끌려가는 민궈핑의 눈에는 과거의 오만함 대신 죽음의 공포만이 가득했습니다. 일조 원의 불법 자금으로 쌓은 성도 국가라는 거대한 힘 앞에서는 한 줌의 재가 될 뿐이라는 사실을 그는 마지막 순간에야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는 국경 너머에서 자국민을 괴롭히는 사기 조직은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반드시 멸문지화시킨다는 시진핑 정권의 가장 잔혹하고 명확한 메시지였습니다. 또한 이번 처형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또 다른 사기 조직들에게 던지는 강력한 경고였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 사건 이후 동남아시아 각국 정부를 강하게 압박하여 수만 명의 사기 용의자를 중국으로 압송했습니다. 범죄자들에게 안전한 천국은 이제 지구상 어디에도 없다는 것을 밍씨 가문의 말로가 보여준 것입니다. 하지만 이 비극은 단순히 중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최근 캄보디아와 라오스에서도 이와 유사한 거대 사기 단지들이 소탕되고 있습니다. 특히 캄보디아 사기 사건은 밍씨 가문의 수법과 소름 돋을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중국인 총책들이 주도하여 거대한 단지를 구축하고 한국인 조직원들까지 가담하여 우리 국민들을 대상으로 사기 행각을 벌였습니다. 텔레그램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고수익 재택 알바나 해외 카지노 취업을 미끼로 청년들을 유인한 뒤 캄보디아 프놈펜이나 시아누크빌에 밀폐된 단지에 가두고 범죄자로 만들었습니다. 취업 사기에 속아 캄보디아로 끌려간 우리 청년들은 밍씨 가문의 노예들과 똑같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한국인 피해자들 중 일부는 가족들에게 살려달라는 메시지를 보냈지만 조직원들의 감시 때문에 위치조차 알리지 못했습니다. 한국 정부 역시 최근 국제수사 공조를 통해 캄보디아 내 사기 조직원들을 대거 검거하고 국내로 송환하여 엄중한 처벌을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 총책들과 관리자급 조직원들은 국내 법정에서 중형을 선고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우리 청년들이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에 빠져 이 거대 범죄의 소모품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밍씨 가문이 처형된 날에도 누군가는 캄보디아의 어두운 사무실에서 한국의 평범한 시민에게 사기 전화를 걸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마주한 차가운 현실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강력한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미얀마와 캄보디아의 사례는 온라인 사기 산업이 이제 개인의 범죄를 넘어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거대 카르텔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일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은 전 세계 평범한 가장들의 노후 자금과 청년들의 꿈을 앗아간 대가입니다. 그들은 지금도 어둠 속에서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노리고 있습니다. 달콤한 수익을 보장한다는 광고나 해외 고수익 알바라는 유혹 뒤에는 밍씨 가문과 같은 잔혹한 악마들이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클릭한 링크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장기 적출의 위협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삼만 명 학살의 자금줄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범죄 조직들은 이제 인공지능과 딥페이크 기술까지 동원해 더 정교하게 우리를 속이려 합니다. 밍씨 가문이 구축했던 그 거대한 서버와 통신망은 주인이 바뀌었을 뿐 여전히 작동하고 있습니다. 민고핑이 처형되었다고 해서 사기 제국이 완전히 소멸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더 깊은 지하로 숨어들어 법망을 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계심을 늦추는 순간 그들은 다시 한번 우리 가족의 행복을 앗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조 원이라는 돈을 벌기 위해 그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인생을 짓밟았는지, 그리고 그들이 맞이한 결말이 얼마나 비참했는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밍씨 가문의 처참한 말로는 범죄의 끝이 결코 화려할 수 없다는 이 역사의 진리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금으로 치장한 궁전도 무자비한 사병들도 진실과 정의 앞에서는 종이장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밍씨 가문이 사라졌다고 해서 이 거대한 사기 산업이 멈춘 것은 아닙니다. 제이의 밍씨 가문을 꿈꾸는 자들이 여전히 동남아시아의 밀림 속에 숨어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K팩트는 이 거대한 국제범죄 조직의 잔당들과 그 뒤에 숨겨진 또 다른 검은 배후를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추적하겠습니다. 독재자의 칼날이든 자연의 심판이든 인간의 오만이 극에 달했을 때 역사는 언제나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마침표를 찍어왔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안전과 안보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밍씨 가문의 열한 명의 사형수는 이제 사라졌지만 그들이 남긴 흉터는 여전히 아시아 전역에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스마트폰 너머의 세상은 생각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비정한 곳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중국의 전격 처형과 미얀마 사기 제국의 몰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권과 법치의 경계에서 벌어진 이 무자비한 심판에 대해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진실의 목소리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지지가 K팩트가 더 깊은 진실을 파헤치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 피 묻은 돈으로 쌓아 올린 제국은 결국 피로 끝난다는 역사의 교훈을 다시 한번 새기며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더 선명한 진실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